김흥국의 108가요. 오늘 청취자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 한번 즐거운 시간 참 거시기해 봅시다. 예. 화이팅!
지금 그 2시부터 막 팬들이 기다렸거든요.
아, 그렇습니까? 예. 아, 저도 예, 2시부터 오고 싶었는데 시간을 좀 역질로 또 이 시간 오라고 그래서 기다렸다 왔습니다.
네.
아유, 빨리 오고 싶었는데.
<laughs> 아, 지금 많은 분들이 오빠 지금 반갑다고 문자 이렇게 주시는데, 아, 우리가 이제 그러니까 BBS 이제 밤 9시 프로는 초대를 했는데 낮에는 지금 처음이죠. 그죠?
예, 낮에 처음입니다.
예, 예.
예.
대낮에 이렇게 오셨는데 어떻습니까 지금?
예. 낮에 해야 힘이 나죠.
아, 예.
108 가요제. 이 108이라는 것이 참 보통 뜻이 있습니까? 이 뜻깊은 참 이 <laughs> BBS FM 이 멋진 시간을 낮에 한번 하고 싶었습니다.
네.
오늘 더구나 김흥국 씨하고는 힘차야 되거든.
네.
프로가. 메카닉 없으면 안 돼.
네.
그러니까 낮에 힘이 더 납니다.
아, 그럼요, 그럼요. 아, 이게 힘이 있는 방송을 만들어야죠.
예, 아니 또 힘이 많이 생겼어 지금.
예, 예. 우리 황 PD 박 작가가 오신다고 2시간을 준비를 했고 지금 유튜브로도 생방송으로 지금 나가고 있습니다.
많이 생겼어. 그러니까요.
예, 예, 김흥국의 108가에 검색하시면은 지금 남진 씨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유튜브. 예.
많이들 놀러 오십시오. 지금 실시간으로 유튜브로 생방송으로 되고 있습니다. 65년에 데뷔를 해서 올해로 데뷔 55주년을 맞았다고 하는데 감회가 새롭습니까?
예. 예.
어떻습니까?
감회가 말할 것이 없죠. 어제 같은데 이렇게 참 세월이 빨리 갈 줄 몰랐네요.
네.
근데 아직 이렇게 코로나 요거 때문에 55주년 동안 사랑을 주신 팬여러분들을 만나서 감사 인사도 드리고 정말 정말 뜨거운 그 무대를 갖고 싶었는데 못하게 돼서 정말 아쉽습니다.
예. 예, 예.
오늘 우리 이 방송을 통해서라도 정말 그동안 우리 팬 여러분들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이번에 이제 신곡이 나왔죠?
네.
와, 지금 제가 이 CD를 보니까 자그마한 게 너무 이뻐요.
예. 예.
남진 씨. 야, 지금 너무 너무 젊게 나오셨네요.
나이가 어리니까. 예, 예, 아니, 내가 어리니까, 나 지금.
야, 그 저 연세 그 저 뒤로 가는 것 같아요. 거꾸로.
네.
영원한 내 사랑 그러면 안 되잖아요. 인생은 바람이여라.
예.
아, 이게 얼마 만에 나온 거죠?
한 1년 넘었죠?
네, NJ 진기회, 예, 남진.
예, 예. 1년. 예.
원래 본명은 김남진입니다.
예, 예.
예.
김씨를 뺐습니다. 예. 왜냐하면 집안에서 굉장히 싫어하셨기 때문에 아버님께서, 풍각쟁이 한다고.
예.
<laughs> 아, 그러면 옛날 어르신들은 굉장히 안 좋죠.
노래하는 걸 반대하셨군요, 아버님이. 예. 목포에서 태어나셔서 그 아버님이 뭐 그 고소 아주 큰일 많이 하신 모양이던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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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사업도 하시고, 언론도 하시고, 정치도 하시고.
네. 아, 아, 물 한 잔 드시랍니다.
더 하셨죠. 예, 예.
예, 예, 따뜻한 물 한 잔 드시고.
예.
영원한 내 사랑 김동찬 작사 작곡.
예, 이제 다 물론 노래마다 뜻이 있지만 이제 그 치매 요즘 가족들이 많잖아요.
예. 아, 이제 어르신들 요양병 많이 계시고 또 치매 걸린 분도 많으신데 그분들을 위한 노래군요.
그렇죠. 예, 예, 가족, 예, 그렇죠. 예, 정말 그 치매에 걸린 아내에게 남편이 부르는 노래고, 또 그러면 안 되자요는 정말 너무너무 열심히 일하는 정말 우리 흥국 씨나 저나 가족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잖아요.
네. 예. 예, 예.
근데 또 좀 이렇게 뭐 일하다 보면 좀 늦게 들어갈 수도 있고 또 뭐 한잔 하다 보는데 또 여자들은 또 안 그래요.
네.
뭐라고 그래. 뭐 잔소리 했었고, 어이, 그러지 마.
아.
그런 말 못 써. 하는 노래.
아.
그러면 안 되잖아요.
인생은 바람이여라.
예, 그건 내가 지금까지 이제 살아오면서 많은 걸 보고 살아왔잖아요. 예, 그래서 그동안 보고 느낀 세상은 역시 인생은 별거 아니다.
네네네네. 자, 예, 예.
바람처럼 지나간다.
남진 씨 신곡 세 곡 가운데 한 곡 들으시고 이제 1부를 마치고 본격적으로 2부에서 남진 씨의 스페셜로 들이대도록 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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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영원한 내 사랑.
네, 우선 저 광고 듣죠.
네.